샬롬, 주의 사랑과 은총이 오늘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출애굽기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사일까지 출애굽기 말씀을 함께 묵상한 바 있습니다. 자, 이어서 이제 출애굽기 십사 장 말씀부터 오늘 아, 함께 묵상하고 앞으로 출애굽기 말씀을 계속해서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출애굽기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인데요. 출애굽을 한 이후의 일입니다. 자, 출애굽하고 나서 가나안까지 그대로 쫙 입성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그렇지 못했죠. 출애굽한 후에 앞에는 홍해 가다가 막혀 있고 그 다음에 뒤에는 변심한 애굽의 바로의 군대가 이끌고 네, 이스라엘 자손들을 잡으러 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심히 두려워하였습니다. 두려워서 하나님께 부르짖었죠. 자, 여기까지는 참 좋았습니다. 하나님을 찾는 건 좋죠. 근데 그들에게 있어서 그 다음이 문제였습니다. 자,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볼까요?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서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기도했는데 그 다음에 태도가 네, 아주 원망, 불평, 불신앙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과거 회귀적이고 퇴행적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두려움과 원망과 불평 속에 문제가 해결됐느냐? 하나도 해결되지는 않았다는 것이죠. 어디에서 문제가 해결되기 시작했습니까? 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구원을 바라볼 때부터였습니다. 심히 두려워서 원망과 불평 속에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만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며 그 온갖 어려운 상황과 환경 속에서 두려움을 일으키는 적들과 그리고 말 발굽 소리를 듣는 가운데서도 가만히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생각하고 하나님의 일하심과 구원하심을 기다리는 것에서부터 해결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성경에서는 늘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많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십삼 절 십사 절에 보니까요, 가만히 가만히 라는 말씀이 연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주님을 바라보며 안정된 마음을 가지라는 말씀이 되, 되겠습니다. 바로의 군대가 아니라 앞에서 넘실대는 홍해바다가 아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의 구원을 위하여 싸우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이죠. 거기에 두려움을 이길 수 있다는 것이죠. 거기에 구원의 길이 있다는 것이죠. 심지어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할 것이다라고 아주 못 박듯이 모세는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어려운 일을 당할 때 문제, 상황에 집착되어 두려워하고 원망, 불평 속에서 아무것도 못하는 절망과 낙심에 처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지금도 하나님은 일하시고, 지금도 하나님은 돌보아 주시고, 지금도 하나님은 구원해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영적인 시각이 우리에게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주님이 안 계시다고요? 아닙니다. 주님이 일하고 계십니다. 주님이 구원하고 계십니다. 주님을 바라보는 시각을 우리가 잃어버려서 문제죠. 주님의 역사하시는 구원을 믿음의 시각으로 바라보아야 하겠습니다. 애굽 군대가 아무리 강해도, 홍해가 앞에서 아무리 넘실대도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나중에 우리가 보겠습니다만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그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잃어버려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주님은 지금도 우리를 향해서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구원의 주님이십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어렵고 힘들고 두려워하는 상황에서도 주님에 대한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 상황과 문제 속에서 좌절과 낙심과 두려움 속에서 헤매고만 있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도 우리를 바라보시고 함께 하시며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